플랫폼인 사회복지 자원봉사 인증 시스템에 대한 정보 유출 사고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 일월에 외부 해킹 공격으로 약 백삼십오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었고요. 관련돼서 이제 사용된 아이피와 시스템 접근 차단하고 개인정보위원회에 신고하고 경찰 수사도 의뢰하고 하는데요. 이 과징금 자체는 공공기관의 개인정보 유출 사건 중 역대 최대 규모의 과징금 아니겠습니까? 사고 이후에 개인정보위원회에서 의결 나는 데까지 구 개월 동안 어떤 조치를 했는지 말씀 주시고요. 그리고 전 국민의 약 이십 퍼센트가 가입하고 있는 가장 큰 자원봉사 시스템 아니겠습니까? 이게 정말 큰 숫자인데요. 관리 인력이 세 명이고 전문성이 부족한 것이 아닌지, 그리고 실시간 알림 서비스가 이천이십오 년 검토라고 나와 있는데 왜 검토라고 나와
저희들이 사건 발생 이후에 탐지 기능하고 방어 기능을 긴급하게 조치를 취했고요. 그 다음에 복지부라든지 경찰청 각종 관련되는 개인정보보호위원회로부터 지적을 받은 것을 보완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는 거는 앞으로 예산을 이십오 년도에 장비 교체 및 강화를 위해서 이억 준비를 해 놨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전담 인력도 한 명 필요하다 해가지고 복지부로부터 협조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저희 협의회는 보다 더 원칙적인 면에서 구조적인 면과 기술적인 면에서 안심하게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조처를 강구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과징금 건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사건의 중대성이 저희들도 충분히 느끼고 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전체 예산 중에 대부분이 물품 전달하고 후원금을 갖다 배정하는 일이기 때문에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건 적절하게 개인정보보호위에서 연락이 오는 대로 조처를 취해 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시스템이 지금 현재는 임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내년도에 확보된 예산을 가지고 문자 알림 시스템까지 병행할 계획으로 갖고 있습니다.